안녕하세요, 레인보우 푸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다이소 후기에서 올렸던 요 네일 스티커 있잖아요. 요걸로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네, <clears throat> 그래서 시작해볼 건데 이게 두 개가 색깔이 엄청 비슷하죠? 이건 베이스고 이거는 그냥 흰색 일 번 일 호 첫눈의 순수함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냥 베이스 살려고 그랬는데 이게 에코 peel-off 베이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peel-off 베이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글리터 사용할 때 좋아요. 이거 바르고 나서 글리터 바르면 어, 나중에 떼, 나중에 지울 때 따로 아세톤으로 지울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러지? 걷어내면 그냥 되거든요. 벗겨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편한 것 같아요. 일반 매니큐어 바를 때도 매니큐어를 두껍게 바르면, 좀 두껍게 바르면 나중에 지울 때 엄청 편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사용하고 있고요. 오늘은 이 콧수염 네일 스티커를 가지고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 손톱에는 바세린을 약간 바른 상태예요. 이 바세린을 발랐거든요. 저는 손톱 건강을 위해서 좀 손톱 떼지 말라고 어, 네일 아트를 한 다음에 손을, 아, 네일 아트를 한 다음에 네일 아트 완전히 지우고 나서 손 깨끗이 씻고 손톱이랑 손톱 주변에 이 바세린을 발라요. 네, 지금 은근 많이 썼는데 이 바세린을 바르면, 바르고 나중에 조금 닦아내거나 아니면 그대로 놔두면은 이게 건조되거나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네, 어쨌든. <laughs> 네, 그래서 손톱이 되게 상태가 괜찮아요. 이게 이걸 바르면 손톱이 깨지지 않아요, 잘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네일 아트를 해야 되니까 이 바세린을 살짝 닦아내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이걸 닦아내니까 여기 큐티클 쪽에 좀 흡수된 것 같이 보이죠? 그리고 역시 네일 아트는 손톱이 길 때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저는 손은 안 예쁜데 손톱이 그래도 제 손톱이 또 진짜 안 예뻤거든요. 근데 제가 조금 만들어서 그래도 이 정도 됐어요. <laughs> 네, 어쨌든 그러면 베이스를 발라주시는데 저는 peel-off 베이스를 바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베이스를 다 발라주었는데요. 이제 이 베이스를 건조시키고 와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, 제가 이거 베이스 건조시키는 동안 이 네일, 네일 포인트 스티커를 어디 어디 손톱에 <clears throat> 붙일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이거를 다 붙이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몇몇 손톱은 안 붙이려고 해요. 근데 안 붙이면 좀 심심하니까 이 스폰, 네일아트 스폰지로 그라데이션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이거는 다이소에 가면은 초점이, 아, 네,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천 원에 팔고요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써있어요. 네. 설명도 써있고, 그래서 저는 흰색을 그라데이션을 할 거예요. 이 네일 포인트 스티커 안 붙이는데, 이걸 안 붙이는 손톱에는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스폰지랑 네일아트 스폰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스폰지는 다 되더라고요. 그리고 스폰지랑 요 매니큐어를 덜어서 사용할 이 비닐 지퍼백이죠. 근데 호일 같은 것도 괜찮고 그냥 스며들지 않는 그런 거면 돼요. 네, 이제 베이스가 다 건조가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흰색을 발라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스티커를 붙일 때가 어, 제가 엄지손톱에 요거랑 요 고수염이랑 그리고 요 러블리라는 글자를 붙일 거예요. 엄지손톱에 붙일 거고, 그리고 어, 새끼 손톱에는 일단은 요 별을 붙일 거예요. 검은색이나 요 흰색 별 중에 하나를 붙일 거고, 네, 일단 해봐, 해보면 알 것 같아요. 어울리는 걸. 음, 왕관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요런 것도 귀여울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그러면 이거를 발라주, 발라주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저는 풀 코트으로 여기 엄지랑 검지랑 새끼 손톱에만 발라주었고요. 이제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, 네일아트 스폰지로 여기 우선은 이 비닐에 <clears throat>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덜어두고 네일아트 스폰지에 묻혀주세요. 이렇게 묻혀주시고, 저는 요 손톱 두 개에